소수의견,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 시계태엽인간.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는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사법 리스크의 해소로 카카오는 3년간의 공백을 되찾을 신사업이 탄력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AI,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속도를 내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 있습니다. 카카오는 블록체인 계열사 카이아를 중심으로 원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등 금융 계열사와의 결제망 연동도 검토 중이다. 기사에 나온 것처럼 카카오는 카이아를 중심으로 블록체인의 판을 깔고 있습니다. 대중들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미 많은 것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이 참여하는 컨소시엄으로 구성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은행과 발행사, mainnet 등이 합쳐져 팀으로 움직인다는 뜻인데요. 네이버는 하나은행과의 협업이 거론되고 있고 국내 주요 8개 은행은 합작법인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네이버와 카카오의 대결 구도를 말씀드렸죠. 네이버가 하나은행과 컨소시엄을 구성한다면 카카오, 즉 카이아는 국내 주요 8개 은행과의 컨소시엄을 구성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원화 스테이블을 발행한다면 우리나라가 만든 체인을 사용하게 됩니다. 애초에 목적이 디지털 금융 주권을 지키기 위함이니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만든 mainnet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글로벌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수년간 mainnet을 운영해온 체인은 카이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민할 필요도 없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반드시 카이아가 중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공식적으로 카카오와 카이아의 협업이 발표되고 카이아의 행보가 하나씩 기사로 나오게 되면 파급력이 상당할 것입니다. 카이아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눈에 띌 정도로 적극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프로젝트 유니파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혁신적인 사업이죠. 이런 보석을 발견하는 것이 투자입니다. 왜 가격이 안 오를까? 이거 실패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투자 금액을 감당 가능할 만큼으로 조절하고 이 투자가 맞는지 계속해서 의심해봐야 합니다. 가격과 가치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이 든다면 바로 그곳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나올 소식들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